실화 사연입니다. 중고 전자피아노. 내가 어렸을 시절 어머니께서 주워온 중고 전자피아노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자 한다. 심령현상과 집안의 악재들이 동시에 밀려왔기 때문에 정말 무섭고 힘들었던 그런 시절이었다. 때는 내가 초등학교 5학년 때 날씨가 더웠던 그날 나는 학교를 마치고 집으로 하교를 하였다. 어머니께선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일터에 나가 계셨기 때문에 그 당시 집에는 아무도 없었다. 그렇게 다른 날처럼 나는 똑같이 컴퓨터를 켜고 맑은 윈도우 XP 오프닝 소리를 들으며 스타크래프트를 켰다. 그렇게 게임을 하다 지나간 시간은 어느덧 수어 시간. 그리고 바로 그때 어머니께서 퇴근하시고 집에 들어오셨다. 그런데 어머니께서는 맨손이 아닌 뭔가 무거워 보이는 전자기기 같은 걸 들고 들어오시는 것이었다. 그건 바로 전자피아노였다. 당시 우리 집의 구조는 안방, 그 옆이 작은 방, 그리고 그 작은 방 옆이 거실, 이런 형태였다. 그런 안방과 거실을 이어주는 길에는 햇빛이 들어오질 않았다. 그리고 어머니께서 그 주워오신 중고 전자 피아노를 바로 그 이어주는 그 길의 중간에 놔두셨다. 난 그 길을 머리 쪽에 향하게 하고는 그날 안방에서 가족들과 함께 취침을 하였다. 그러다 문득 새벽 1시쯤에 내 눈이 떠졌다. 누워있는 상태에서 창문을 슬쩍 보곤 아직도 밖이 깜깜한 것을 확인한 뒤 나는 다시 잠에 빠져들고자 노력을 하였다. 그런데 잠이 들기가 왜 그렇게 힘이 든 것인지. 그래서 난 그렇게 누운 상태로 뒤척이고 있었다. 그런데 그러던 중 갑자기 들리는 소름 끼치는 소리. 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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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두두두. 전자 피아노에서 소리가 나기 시작한 것이다. 그런데 바로 그때 갑자기 소름이 돋았다. 왜냐하면 그 칠흑같이 어두운 골목길 같은 통로에 놓인 그 전자 피아노만이 덩그러니 보이며 그리고 코드를 꽂지 않아서 딸깍딸깍하는 그런 소리만이 들리는 것이었다. 그때 내가 누워있던 위치에서 단지 머리만 들면 그 소리의 정체를 확인할 수 있었으나 너무나 두려워진 난 식은땀을 뻘뻘 흘리며 그렇게 눈만을 감은 상태로 다시 잠에 빠져들려고 노력을 하였다.
허나 그것은 무의미하였다. 그 전자 피아노는 마치 계속해서 무언가를 연주하듯이 미친 듯이 딸깍딸깍 소리를 내는 것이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어느덧 4시가 지나가고 곧 동이 틀 무렵 나는 용기를 내어 머리를 잠깐 들고 도대체 무엇이 지금 저 소리를 내고 있는 것인지 확인하기로 다짐하였다. 하지만 그러면 안 됐다. 차라리 쥐나 누나가 피아노를 치고 있었으면 좋았을 것을. 그렇게 내가 고개를 들고 확인을 해보니 역시나 그 어둠 속에서 코드가 꽂혀있지 않은 그 전자 피아노만이 덩그러니 있는 것이었다. 그리고 그때 속으로 대체 뭐지? 대체 뭐야? 그렇게 그런 생각만을 하다 거의 기절하다시피 간신히 잠에 빠져들었고 아침에 눈을 뜨게 됐다. 그렇게 내가 아침에 일어났을 땐 이미 해는 중천에 뜬 뒤라 가족들 모두는 벌써 일어나 있었고 난 잠에서 깨자마자 벌떡 일어나 그 피아노부터 확인하였다. 새벽에 내가 들은 소리가 밖에서 난 것인지 아니면 정말로 피아노에서 난 것인지를 확인하는 것이 가장 급한 급선무였기 때문이다. 그리고 난 용기를 내어 건반 하나를 눌러보았다. 딸깍. 바로 그 소리였다. 새벽에 미친 듯 연주하는 바로 그 소리였다. 그렇게 난 그 소리에 너무 놀라서 엄마에게 제발 저 피아노 갖다 버리자고 부탁을 하고 어머니께선 의외로 바로 오케이를 하셨다. 그렇게 그 전자 피아노를 다시 갖다 버린 뒤론 거짓말처럼 아무 일도 없었고 여느 때와 똑같이 지낼 수 있었다. 하지만 나는 문득 궁금해졌다. 과연 나만 그 소리를 들었던 것일까? 혹시 꿈이었던 건 아니었을까? 지금은 성인이 되고 나서 이 글을 쓰기 전에 난 어머니와 누나에게 물어보았다. 있잖아. 그때 그 집에서 살 때 내가 버리자고 소리친 엄마가 주워왔던 그 전자 피아노 말이야. 혹시 밤에 아무 소리 못 들었어? 나의 그런 질문에 누나는 모른다고 하고 어머니께선 대답을 하지 않으셨다. 다만 꿈자리가 안 좋았다고 그렇게 말씀하실 뿐이었다.
시간이 흐른 지금 생각을 해보면 그 피아노는 아마 다른 사람을 괴롭히며 나를 놀리고 있었던 것 같다. 지금 그 피아노는 어디에 있을까? 어머니께선 그때 어머니가 주워온 자리에 그대로 다시 두고 오셨다고 하셨는데 누군가가 그 피아노를 가져가서 나와 같은 일을 겪거나 있지 않은지 걱정이 된다. 우리 가족에게 그 집에서 너무나 안 좋은 일들이 많이 있었다. 지금 한 이 이야기는 내가 그 집에서 살며 겪었던 이야기 중 두 번째 이야기다. 내가 하고 싶은 말은 남이 쓰던 물건은 절대, 절대 함부로 집안에 가져오지 말았으면 한다는 것이다. 역시나 실화 이야기입니다. 화장실에 낙서. 가족들이랑 고기를 먹으러 간 적이 있습니다. 가게 외형은 좀 그런데 사람은 많은 그런 곳 있지 않습니까? 왜 장사 잘 되는 곳 말입니다. 그 가게가 그런 곳이었는데 뭐랄까 제가 어릴 때라 고기 맛은 기억이 안 나고요. 여튼 그렇게 고기를 한참 먹고 있었는데 그때 주인집 아주머니께서 저에게 이상한 이야기를 하시더군요. 다짜고짜 저를 보시더니 예, 넌 조심해야 돼. 네? 다른 곳은 모르겠는데 넌 특히 여기서 조심해야 된다. 왜요? 그런 게 있어. 그렇게 난데없이 말을 꺼내시고는 사람 궁금하게만 만들어 놓으시고는 그냥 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전 뭐지? 아, 뭐야? 참. 궁금하기도 하였지만 그때 배가 무척이나 고팠기에 다시 고기를 마구 집어 먹었습니다. 그렇게 고기를 마구마구 먹고 있었는데 그때 갑자기 복통이 일더군요. 그래서 화장실로 냅다 달려갔죠. 혼자서 말입니다. 그렇게 화장실에 갔는데 화장실 안에 여기저기 붙어있는 거미줄과 벽에는 온통 낙서투성이었습니다.
맛있어요. 화장실 좀 바꿔주세요. 등등 여러 낙서가 많았는데 다른 낙서들을 볼 틈도 없이 급했던 난 바로 문을 닫고 그렇게 큰일을 보는데 그때 딱 눈에 띄는 낙서가 하나 있었습니다. 왜 사람이 큰일을 보고 있다 보면 그냥 왠지 모르게 다른 것에 집중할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낙서를 보고 있는데 바로 그때 이상한 낙서가 써져 있던 겁니다. 이 집은 저주받았다. 허, 참. 그 낙서에는 저주를 받았다고 써져 있었는데 장사는 잘 되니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낙서 바로 밑엔 누가 장난식으로 다른 글을 달아놨더군요. 이 집은 저주받았다. 바로 그 글의 밑에는 너도 저주받았다. 그리고 다시 너도 저주받았다. 그 글의 밑에는 이런 낙서에 함부로 낙서하면 3대가 폭풍설사. 이런 식으로 말이죠. 길게 써져 있었는데 그리고 또 그 옆에는 다른 이상한 낙서가 있었죠. 혼자 화장실에 있을 때는 절대 무슨 소리가 나더라도 위를 쳐다보면 안 된다 라고 써져 있었습니다. 그 낙서를 읽은 직후 저는 큰일을 다 보고 나가려는 순간 제가 문을 열기 바로 2초 전에 무슨 소리가 들리더군요. 우당탕탕 하고 마치 누가 넘어지는 듯한 그런 소리가 말이죠. 그래서 그 소리에 놀란 제가 뭐지? 싶어서 나가려는데 그 낙서가 갑자기 마음에 걸리더군요. 이 집은 저주받았다. 혼자 화장실에 있을 때는 무슨 일이 있어도 위를 쳐다보지 말아라. 그래서 갑자기 무서워진 전 다시 그 자리에 앉아 곰곰이 생각을 하고 있는데 소리가 계속 나는 겁니다. 그 우당탕탕 하는 소리가 계속 나는 겁니다. 그리고 바로 발자국 소리가 들리더군요. 아, 사람이 들어왔나? 라는 생각이 든 저는 다시 나가려고 일어섰는데 그때 화장실 전등이 깜빡깜빡거리더니 팍 하고는 꺼져버리더라고요.
너무나 순식간에 일어났던 일들이라 전 아무것도 못하고 그저 가만히 앉아있다가 이걸 어찌 해야 할지 그렇게 고민을 하고 있는데 그때 갑자기 화장실의 전등이 다시 팍 하고 켜지는 순간 저는 저도 모르게 화장실의 위를 쳐다봤는데 말씀드린 대로 그 전등이 팍 하고 켜지던 바로 그 순간, 그 잠깐의 순간 동안 화장실과 그 천장 사이의 공간으로 이상한 머리 하나가 둥둥 떠있는 것이었습니다. 그 광경에 너무 놀란 전 바로 문을 열고 뛰쳐나가 먼저 집에 달려갔습니다. 그냥 사람의 머리라면 모르겠는데 보통 사람의 머리라고 하기에는 너무나 창백한 피부와 긴 생머리. 제가 들어갔던 곳은 당연히 남자 화장실이었거든요. 그리고 그 얼굴의 모습은 눈앞까지 가리는 그런 머리 스타일인데 그 입은 미소를 띄우고 있었습니다. 저는 정신없이 달렸죠, 집으로. 그리고 그 다음날 저는 그 아줌마에게 가서 물어보았습니다. 그랬더니 그 아주머니께서 하신 말씀은 제가 보았던 그 광경을 목격한 사람이 저 말고도 몇 명이 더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아주머니께서 저한테 조심하라고 말씀을 해주신 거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상했던 건 콕 집어서 그때 나에게 나타날 걸 어떻게 아셨는지는 끝까지 안 알려주시더라고요.